안녕하세요. 임장보고 밴드입니다. 오늘은 강남구 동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마포구 차례인데 강남이 원체 뜨거워 먼저 합니다. 2월이 바닥이었고 3월까지 매수한 분들께서 위너입니다. 한 달 전 현장의 중개소장님들께서 말씀하신 저항선들, 개포 1단지 18억, 잠실 주공 5단지 18억, 은마 16억, 둔촌주공 13억 모두 돌파되었습니다. 호가가 돌파된 게 아니라 그 이상으로 계약이 되었습니다. 참고로 개포 1단지와 둔촌주공은 총 매수가, 매매가에 추가 부담금을 더한 금액입니다. 어제를 기준으로 한 개략적인 시작 가격은 다음과 같고 적절한 네고는 매수자의 몫입니다. 분위기가 빠르게 바뀌면 좀 더 얹어주고 사야 할 수도 있습니다. 일부 단지는 매물이 줄고 있으니 한 물건을 두고 경쟁 붙어야 할 가능성마저 보입니다. 작년 여름처럼 말이죠. 현장의 정확한 상황 파악은 매수자보다 매도자가 더 빠르다는 걸 잊지 마세요. 그냥 호가를 몇 천씩 올리거나 보류하신 건 아니죠. 단지별 상황은 은마와 개포 1단지가 가장 뜨겁습니다. 가서 느껴보세요. 래미안 대치 팰리스는 적당한 물건이 나오니 3일 만에 계약되었답니다. 도곡 렉슬은 2주 전에 18억대 저가 매물 소진으로 매수세가 끝날 줄 알았는데 최근 로얄동 로얄층이 20억 수준에 계약되었답니다. 매수세가 살아있군요. 역삼동 이편한 세상 푸르지오는 25평 저가 매물 여러 건이 소리소문 없이 13억 5천까지 계약되었답니다. 여기서 멈출지 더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주변으로 번지는 건 확연히 보이네요. 매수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핵심단지 인근단에 급매들이 남아있는지부터 보십시오. 이상으로 강남구 임장보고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아직은 조용한 마포구와 최근에 뜨거웠던 가재울 뉴타운 동향을 다뤄보겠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과 타지역 소식은 임장보고 밴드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 불특정 다수께서 보시는 방송이라 여기서 더 오픈하기가 조심스럽네요. 많은 관심에 감사드립니다.